안녕하세요, 케이디입니다. 한국의 면적은 세계에서 107번째인데요. 그런 한국에 섬이 몇 개인 줄 아세요? 무려 3,348개라고 합니다. 세계에서 섬이 네 번째로 많은 건데요. 사람이 사는 섬이 472곳, 사람 없는 무인도가 2,876곳이라니까 크기도 모양도 생태계도 다양한 섬들이 한국 곳곳에 숨어 있는 거죠. 다양한 매력을 품고 있어서 가고 싶고 머물고 싶은 한국의 섬입니다.
증도는 아시아 최초로 슬로우 시티로 지정된 섬인데요. 유네스코 생물권 보존 지역이자 람사르 습지로 지정된 곳이기도 합니다. 청정 갯벌에는 질개, 농게, 청농어 같은 다양한 갯벌 생물이 살고 있는데요. 한국 최고의 염생식물원이 염전 습지에 조성돼 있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증도는 한국 내 단일 염전 중에서 가장 큰 태평 염전으로 잘 알려져 있죠. 염전은 한국 전쟁 이후 피난민 정착을 위해서 조성됐는데요. 물이 빠지면 징검다리로 건너던 전증도와 후증도 사이의 갯벌을 막아 만든 곳이랍니다. 옛날 방식 그대로 천일염을 생산하는데요. 태평염전은 근대 문화유산으로 지정돼 있습니다. 동쪽과 서쪽을 가로지르는 3km의 비포장도로를 따라서 27개의 소금 창고가 늘어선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해질녘에 특히 멋있죠? 증도는 간척지로 생긴 염전과 함께 자연 그대로의 염생식물원이 조화를 이루는 아름다운 섬입니다.
한국의 섬은 많기만 한 게 아니라 섬 하나하나가 자연적으로 가치가 있는데요. 와, 섬 전체가 천연 기념물로 지정된 것도 있고요. 또 섬마다 독특한 생태계가 있어서 그 섬에서만 볼 수 있는 식물과 동물이 있습니다.
이곳은 푸른 바다에 자리 잡은 아기자기한 섬마을 풍도입니다. 섬 전체가 야생화 군락지라 할 만큼 다양한 꽃이 풍성하게 피는데요. 저마다 고유한 색과 자태를 뽐내는 야생화 중에는 풍도에서만 볼 수 있는 고유종도 있죠. 풍도 북배는 붉은 바위와 일몰로 유명한 곳이랍니다. 대부도는 경기도의 하와이로 불리는데요. 자연 경관이 아름다운 곳입니다. 2018년엔 람사르 습지로 지정됐는데요. 자연 상태 염생 식물 군락지와 멸종위기 염생동물 그리고 보호대상 해양생물이 살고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대부도 갯벌은 최고의 해양생태 관광지기도 한데요. 갯벌을 터전으로 하는 다양한 생물들과 함께 해마다 20만 마리의 철새도 찾아옵니다.
한국 여행을 하면서 좋았던 것 중에 하나는 하루 만에 바다도 가고 산에도 갈 수 있다는 거였는데요. 다리가 놓여 있어 배를 타지 않아도 부담 없이 다녀올 수 있는 아름다운 섬들이 한국에는 많습니다.
석모도는 바다와 숲이 조화를 이루는 곳인데요. 이곳엔 자연과 잘 어우러진 수목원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약 54만 제곱미터 크기의 1176종의 식물이 자라고 있다는데요. 섬 중앙에 있는 낙가산에는 한국의 3대 불교 성지로 알려진 보문사가 있습니다.
시도 유형 문화재 제29호인 마애석불 좌상도 볼 수 있죠. 석모도에도 해수욕장이 있는데요. 일몰이 아름다운 곳으로 소문난 곳입니다. 이작도는 대이작도와 소이작도로 구분되는데요. 대이작도는 기암괴석과 하얀 백사장이 눈길을 사로잡는 곳입니다. 대이작도를 방문했다면 불등도 꼭 봐야 하는데요. 평소 밀물 때엔 바다에 잠겨 있다가 썰물 때에만 모습을 드러내기 때문에 시기를 잘 맞춰야 볼 수 있는 모래섬이랍니다. 영종도와 용유도는 세계인들이 첫 발을 딛는 곳이자 떠날 때 보는 마지막 섬인데요. 2001년에 두 섬 사이를 매립하면서 인천국제공항이 들어섰기 때문이죠. 177만 제곱미터 규모를 자랑하는 레저 공간이 있는 곳이기도 한데요. 레일바이크를 타고 왕복 5.6km의 해안가를 달릴 수 있습니다. 시원하게 펼쳐진 바다와 인천대교, 그리고 월미와 송도 국제도시 같은 인천의 명소를 둘러볼 수 있는데요. 공항 전망대도 명소입니다. 밤이 되면 화려한 불빛으로 반짝이는 인천국제공항 전경도 볼 수 있죠. 무의도는 큰 섬 대무의도와 작은 섬 소무의도가 다리로 이어져 있는데요. 아름다운 곳으로 이름나서 드라마와 방송 촬영지로도 유명한 곳입니다.
대무의도 남쪽에 있는 섬 소무의도로는 414m의 구름다리로 이어져 있는데요. 기암 괴석과 해안선 사이로 무의바다 누리길이 조성돼 있어서 서해 바다를 가까이에서 볼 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와, 한국의 섬이 이렇게 많은 줄은 몰랐는데요. 하지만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이런 속담도 있잖아요. 가까운 곳부터 한국 곳곳에 숨어있는 보물 같은 섬을 찾아 나서는 여행은 어떠신가요? 가고 싶은 곳, 머물고 싶은 곳, 한국의 섬입니다.